올라갑시다. 어휴, 이분은 파밍을 되게 간소화해서 하시네.
このわらわを蘇らせるために早く貢ぎ物を捧げるの じゃ。
원래 이전에 그 다른 제니님이 쓰시던 루트는 고주화를 경유하는데 요거는 아예 위쪽으로 틀어버리셨네. 텔 타고 가는 게 좀 더 편할 수도 있어서
확실히 푹신한 침대가 그립네.
약간 겐취인 것 같아요. 제니는 제가 맨날 징징거리는데 이 제발 요 그 블랙 요거는 블랙만 남게 해주면 안 되나? 그러니까 폼 changing하는 거 좋거든요. 너무 이쁜데 저는 브레, 그냥 제니 그 이 스킬 쓰고 나서 바뀌는 요 구도가 아까 스킨 외형이 하나는 무조건 극호고 하나는 너무 불호예요.
우리 집이랑 스튜디오 사이에도 하나 두고 싶네. 할만하면 해야지.
그러니까 둘 다 그냥 애매하게 좋아하면 모르겠는데 너무 저 개인적인 취향이에요.
조금 괜찮네. 봐줄만해.
근데 이게 이게 폼이 더 이쁜데 어, 너무 저건 너무 튀어서 어차피 제니 머리 색깔이나 이런 게 금색이기도 하고 그냥 튀는 거 안 해놔도 이쁜 캐릭터라 굳이 굳이인 것 같은데 근데 이건 제 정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
부끄럽지는 않겠어. 자, 어디 볼까?
네, 좀 과한 것 같아요.
조금 괜찮네.
개인적인 생각이요. 좋아할 수도 있고 잘 맞는 것도 맞는데 좀 저는 그래요.
봐줄만해. 미련은 날 배신하지 않아. 그래야 해.
아무튼 완성해주고요.
작은 돌멩이 쓸모가 있을.
오토바이 헬멧이고 주견 찍고요. 루피셜 레드와인 별로다. <laughs> 그 어... 아니죠. 이제 외형이 별로다. 성능은 킹갓이다. 오케이. 당기는 것도 있고 하니까 오히려 괜찮다. 제니는 이게 아이덴티티다.
봤지?
하지만 외형 고정 버튼이 있다면은 바로 누르겠다.
난 한다면 해. 확실한.
그쵸, 맞아요. 그래서 제니 스킨이 좀 덜 나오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나중에 희귀, 그러니까 영웅으로 만들, 희귀가 또 헷갈리네.
조금 봐줄만해.
보라 스킨으로 만들려면은 리소스가 많이 들긴 할 거예요.
아이템이 좋을수록 생존율이 높아질 거야.
그래서 좀 빨리빨리 안 되는 것도 있겠고.
몇 가지 추천해줄게.
근데 이번에 보니까 그 만약에 이번에 약간 바니 쪽?
시차 보는 것도 얕보이는 것도 그다지 안 좋아하는데.
그게 맞다면 거기도 만화에도 제니가 나오긴 했거든요. 제니 좀 기대해봐도 될 것 같기도 한데 개인적으로 드레스는 마음에 드는 망토가, 아, 이 망토 그죠, 맞아요. 이리가 약간 이런 모델링이나 이런 것도 봤을 때 망토가 좀 약간 튀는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확실히. 아무래도 저거다 보니까 밀면 아 뒤로 오는구나. 결국 내가 밟아야 되는데 총알 많아요 근데. 오케이. 아 이거 위에 근데 윌리엄 던지는 임티 너무 귀엽다. 되게 일리엄답게 엄근지는데 귀엽게 던지고 있어가지고 귀엽네.
よくやった。 さすがわら わの眷属。
약간 반전미 같은 게 있네요. 오케이. 이게 정리해놨고 머리부터. 에이든 보니까 머리가 아픈데, 아 저번에 그, 그분이요. 잘하시긴 하셨죠 진짜. 배워가야 되는 에이든이었고. 나이스. 어 카티아 불쌍하다. 이미 저 정도 접근하면은 못 도망가는 거예요 카티아는 사실상.
よく やった。さ すがわら わの眷属。
이가 판정이 좋고 한데 생각보다 이게 직선형이기도 하고 어차피 원딜이다 보니까 쓰는 거 뜨는 타임이나 이런 것들은 정해져 있어가지고 네.
저는 약간 이런, 네, 이런 제니 같은 생존성 좋은 원딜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팔이 좀 짧은 게 단점이긴 한데 이제 저번에 팔 짧은 원딜의 한계를 봤죠. 아야로 그때 되게 잘 컸었는데 이렇게 밀리는 거 보고 뭐 그거 그 캐릭 그쪽이 삼원이라서 조금 독특한 조합이긴 했는데 그 바바라에다가 요한이랑 hugging도 되게 좋았던 것도 맞는데 그래도 확실히 팔 짧은 게 단점이라 그 팀이 되게 이용을 잘한 것도 맞죠. 아이고. 이 연발 그니까요. 오히려 차라리 그때 권아야거나 저격아야였으면 좀 더 괜찮게 했을 거예요.
연습 정도는 되겠어?
돌소다 보니까 이 단점이 좀 부각된 부분도 있는 거라 그런 부분 무시 못하니까요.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 팔이 짧은 게 때로는 이제 단점이 될 수 있다. 그런 미는 구도는 카티아가 확실히 좋으니까 장단점이 있는 거죠. 카티아도 뭐 도주리가 마냥 나쁜 것도 아니니까 따지고 보면 네. 하나 있으니까요. 없는 것보단 낫잖아요.
예전 모습이었다면 내게 정말 어울렸을지도.
오히려 저는 윌리엄 같이 약간 저돌적인 친구를 잘 못하는 성격이라 뒤로 뺄 수 있는 건덕지가 있어야 되거든요. 윌리엄도 물론 있는 거긴 한데 어 잠깐만 위험한데 이거?
좋았지?
여기 깔고 최대한 구도 이쁘게 빼셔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따긴 땄는데 깔 끌고 오고 나이스. 잘 끌고 왔죠? 나이스. 주변 있어요? 과감하게 해도 돼요. 캬 나이스. 그거 너무 이뻤다. Good. 잘 끌고 왔네요.
さすがはこのわらわが直々 に選んだも の。
나이스. 두 분이 너무 잘 물어주시기도 하고 핑퐁 구도가 너무 이쁘다.
よくやった。
오케이.
さすがはこのわらわが直々に選んだもの。
깔끔하네요. 그러니까 삼원이어가지고 솔직히 피티에스디 왔어요. 저거 저 블링크 쓸 필요도 없는데 약간 좀 보자마자 살짝 긁혔어요.
よく やった。さすがわらわの眷属。
네, 아까 그 얘기 하자마자 삼원 나와가지고 네, 콱콱 이러네요. 쉽지 않네.
이게 나야.
엄청 무서우신데?
너
운석이 떨어졌어.
잡아가고 공장 어, 비는 데 없네요.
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.
갈 데가 없다. 그나마 템 사고 뭐 다른 거
향기는 좋지?
쓰셔도 돼요. 이거 다 포코라 저 웬만한 거.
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. 전장의 최종 승자는 보상을 얻을 수 있어.
맞아, 쓰셔도 돼요. 저 쓸데가 없어가지고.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.
오케이. 네, 만들었는데 그거 해야겠다.
그중 하나를 알려줄게.
그쵸? 템이 좀 비싼 편인 것 같아요. 뭐 하기 나름이고 쓰기 나름이긴 한데 근데 뭐 거의 이제 value가 높게 가다 보니까
빈손인데 쓸모가 있을까?
아 그니까요. 또 근거리 많은 조합에는 또 이만한 원딜이 없는 것도 맞기도 한데 또 근데 돌소가 또 있으니까
사람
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.
대체제가 없다고 보는 것도 좀 애매한 것 같고 이전보다 확실히 인식이나 그런 건 조금 더 좋아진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 그래도 막 일 티어 원딜들의 옆자리로 나란히 둘만한 거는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.
전장의 최종 승자는 보상을 얻을 수 있어.
뭐 쓰시는 것마다 다를 수도 있고 또 상위 티어는 다를 수도 있긴 한데 최소한 일단 되게 좋았던 캐릭터들은 그러니까 장인 픽 안 가리고 되게 많이 나온단 말이죠. 근데 제니는 또 그런 픽은 아니니까 네, 확실히 쓰시는 분들만 쓰시고 저도 전 좋아해서 쓰는 거고 사실. 그쵸, 장인 픽이 맞는 것 같아요.
밀크티를 마시고 싶은 것이네.
맞아요.
비스킷 한 가지.
확실히 그 지속력이 좋고 하니까 치명 매그네요. 치명 평매그.
이 특유의 이 손맛도 있으니까 확인이고요. 아디나과? 그런 느낌이긴 하죠.
내게 어울리는
잘 피했고요. 일로와. 어디까지 가려고. 빨리 궁 안 켜? 궁 켜? 어 잠깐만 미안해. 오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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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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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오씨. 오, 오 저거 물리면 죽어요? 아니 저게 원래 조심해야 되는 게 맞는데 오씨 저 이상 갈 뻔했네. 오 오케이. 오 깜짝이야.
よ く やった。
저 이상 갈 뻔했어요. 와 주변 없었으면 이미 넉다운 상태였어서.
今のは満足した ぞ。
와 갑자기 블링크 쓸 줄은 몰랐네. 저기 박매가 무섭죠 저래가지고. 어, 깜짝 놀랐네.
さす がわらわの眷属。なんという充実した ものか。
<laughs> 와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와 그니까요. 약간 박매인 거 보긴 했는데 딜러인 거 봤는데 와 쉽지 않아요. 블링크 저렇게 쓸 줄은 몰랐네.
그건 괜찮네.
와 깜짝이야.
봐줄만해.
키오스크 쓰셨고요 옆에. 오 연어들. 캠 한번 따놓. 아 어차피 쿨키네. 고수. 그니까요. <laughs> 쉽지 않네요. 저 예상 갈 뻔했네. 오케이.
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.
아 캐청 맛있겠다.
근처에 알파가 있어.
바로 오실 수도 있어요? 잠깐 이거 이거만 해놓고
도망.
바로 오겠네요. 다쳤나 볼라 그랬는데 이미 지금 저 안 먹어요?
난 살아야 할 이유가 있어.
이따 주세요. 이따가. 어. 교전 한번 이기고
내게
원하더 충전부 넣어서 유지력 좀 올리고.
よくやった。今のは満足したぞ。なんと いう充実し たものか。
어 미스릴 어이구 아까 죽을 걸 그랬나?
왜 가?
아이고 <laughs> 미스릴 죽을 걸 죄송합니다. 그니까요. 근데 왜 저기서 나와요? 그니까요. 그니까요. <laughs> 아니 근데 왜 저기서 나와? 그러네요. 아니 근데 저기 전장 아니 전장이잖아요. 텔 탄 건가? 레전드네?
단다. 이런 구질구질한 건 별로인데.
저기서 튀어나오는 게 레전드긴 하네 진짜. 그러게요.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
좋은 곳으로 가려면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마.
소름. 일단 뭐 죽진 않았으니까 다행이긴 한데. 아니 <laughs> 그러네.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 제니 선 맞아요.
살아남으려면 더 해야겠지.
총알, 총알 때문에 저도 원래 선 알타 갔다가 딜량이 조금 딸리는 것 같아갖고 이걸로 바꾼 거긴 하거든요. 근데 뭐, 긴, 뭐 또이또이 한 것 같긴 한데 총알 때문에
さて、もう一度このわらわと共に戦うのじゃ。これも、このわ らわの権能なのじゃ。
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. 못 사가셨구나.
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.
어 근데 텔 타기가 조금 탈 수 있나?
머리 조심해.
자기 관리는 배우의 의무인 거야.
아 못한다 못한다. 이거 저희 좀 늦게 가야 공장 가야 되겠다. 텔 탈 거면.
준비됐어.
아니, 텔 타나 저쪽? 뭐 없어갖고 탈라나? 아 아니 내려오네요.
모든 게 낡았구나.
이러면 좀 늦겠다.
난 그러지 않을 거야.
빨리 합류할게요. 삼 일차라 돈 관리를 좀 해야 돼서 돈 한번 쓰긴 써야 되는데 나중에 쓸각이 좀 안 나오긴 하겠다.
내게 집중해. 막지 마.
아 뭐 주길 바랬는데 안 주네요. 아깝다.
준비됐어.
일단 합류는 했고요.
우리 집이랑 스튜디오 사이에도 하나
다행이다. 공장이 뭐 많이 남아있는 거 확인했죠? 근데 아마 공장팀이 마무리할 것 같긴 한데, 근데 변이몹 잡으셨으면 또 이득이긴 이득이라.
포토만 직접 만드는 셈이네.
나이스. 이렇게 올렸어. 오케이. 배터리 하나도 없나? 일단은 이렇게만 해놓을게요. 원래는 Q 찍어야 되는데 제가 실수했네요. W 찍고 있었네. 급해갖고. 됐다. 템 끝났고 운석. 오케이.
운석이 떨어졌어.
하고 호텔 돈 한번 쓰고 올게요.
다른 실험체들도 이걸 요구하고 있을 거야.
금고 빼더라도 이건 돈 한번 쓰고 와야 돼요.
あ、慌てるでない。すべてはこのわらわの予想通り。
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.
아까 미스리를 얻었으면, 아까 무기를 얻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쉬울 따름이고.
칠 때 떠나라는 법이라지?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.
거리가 좀 멀어가지고. 아이고.
그중 하나를 알려줄게.
이런 곳에선 허브를 찍곤 하지.
오케이. 이러다가 사람 오면 레전드인 거긴 한데,
그 사람들에게 이걸 보여줘야 하는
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.
제니는 좀 체급만, 그러니까 템 체급 많이 올리는 것만 아니었으면 블링크도 좀 많이 많이 찍었을 텐데, 이게 많이 제니는 째는 플레이가 많이 나오거든요.
난 도망치지 않을 거야.
무, 어째 무수도 이속이기도 하고 궁도 이제 사거리 때문에 최대한 맞추게끔 하는 경우가 많거나 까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블링크도 좀 많이 쓰는 원딜이라
숲을 자주 걷렴. 몸 관리에 좋으니까. 내게 집중해. 뭘 달라고
그래서 이제 불폭 말고 이거 드는 것 같아요. 쓸 일이 많아가지고.
언제 꼭
어, 감사합니다. 발갈게요.
특수 재료를 얻었네.
이, 지금은 Q를 몸 때문에 이렇게 하긴 하는데,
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.
사람들에게 이걸 보여줘야 하는데.
원래 네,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그냥 본인한테 쓰는 게 더 나을 때가 많은 것 같아요. 개인적인 체감. 방매그 거기다. 그쵸, 맞아요. 긁는 것도 아니니, 아니니까.
내 앞길을 막지 마.
런치시나? 나이스. 잘못 잘못 긁었다. 어, 또 그런다, 또 그런다, 또 그런다, 또 그런다, 씨. 오씨, 오.
直々に選んだもの。
<laughs> 어우, 그냥 <laughs> 매그너스, 어우, 무슨.
わらわを喜ばせて やるに勝負を与えて やらないと。
오케이. 어우, 더 이상 갈 뻔했. 어, 그냥, 와, 두 번 당할 뻔했네요. 죽을, 죽기 직전인 게 레전드네, 그냥.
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말고.
무서워요, 저 사람.
언젠가는 꼭 난 도망치지 않을 거야.
원래 저래야 되는 게 맞기도 한데. 어, 무섭다, 여러모로.
내게 집중해. 좋은 곳으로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말고.
오케이, 확인했고요. 공장 한 팀이네. 상자 뜯는 겸 구도 보시는 게 아닌가 싶은데
뭘 봐?
서순이 좀 다르긴 하네요. 이전 선에, 이전에 썼던 루트는 성법이를 먼저 가시는데 이분은 아예 성법이를 맨 뒤로 빼놓으셨구나. 공속 이런 것 때문에. 확실히 근데 저템을 먼저 안 가면 좀 딸리긴 하죠.
엄숙함이 지나치면 이야기가 죽지.
공속이든 뭐 딜량도 살짝 그렇고. 성법이도 직, 직관적으로 딜량이랑 연결된 게 맞긴 하거든요.
기지가 호.
수정 원딜이기 때문에.
오메가가 나타났어.
어, 팔이 너무 너무 잘 받아치는 조합인데? 될라나?
くだらんの。
힘들어 보이는데? 뺄까요? 안 되겠는데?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? 뭐야 이거. 스트, 스트 앞대시 맞나? 아이고.
땄는데 이거 못 들어오거든요? 피만 깎고 살리겠다. 근데 이거 문제가 막으시나요? 괜찮... 아이고.
어쩌다 이렇게 됐나.
와 아프다. 그니까요. 둘 다 받아치기 좋은 조합이라. 여기 한 팀 있었어요? 성당 가야 돼요. 사시긴 사셨는데
아, 지쳤어.
제세동 어 잘 숨긴 하셨는데 일단 붙어드릴게요.
아, 잔주름 생기겠네.
따로 그쪽으로 오는 것 같진 않네요. 마무리를 안 하네요? 쫓아서 할 줄 알았는데. 아이고
아군이 사망했어.
아까비.
키오스크로 가면 살려내.
밀어버리고. 저 W를 끊던가 해야 되는데 와 쉽지 않아요. 끊는 것도 솔직히 맞으면서 해야 돼서
기죽으면 안 돼.
아깝다. 잘 땡기셨는데 바로 살릴게요. 그쵸? 키아라는 근거리 좀 많은 조합이 편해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어, 감사합니다. 못 잡을 게 없어서 그나마 닭 정도?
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.
리젠도 안 됐을 텐데 아까 잡고 와갖고 곰이 있긴 하네요.
준비됐어.
저도 약간 긁는 캐릭터가 아니라서 인파이팅을 해야 되는데 쇼우는 약간 받아치는 탱커 경향이 좀 커서
이해달라고는 하지 않을게.
뭔가 좀 쉽지 않긴 하네요.
알았다고.
올라갈게요. 아마 캠 따고 오실 거고.
힘도 감동할 연기를 보여줄게.
이번, 이번에도 돈 안 될 것 같으면 아 성당에 쓰면 되겠구나. 생각해보니까 성당이지. 아 성당이나 학교. 아 성당 맞구나. 죄송합니다. 착각하네. 그러니까 성당에서 쓰면 되고 학교에서 쓰면 안 되는 건데 반대로 얘기하려고 그러네요. 렉이요?
난 살아야 할 이유가 있어.
이리 <laughs> 이리의 렉. 오케이.
운석이 떨어졌어.
억까를 하네요.
널 노리고 있을 거야.
가슴이 아프다.
이해달라고는 하지 않을게.
갑자기 트레 아 핑 밀리셨구나. 어 바로 갈게요. 근데 아예 아 저 팀 근데 안 될 것 같은데 되나? 아 저 팀이랑
죽은 척 한 건 아니구나.
이게 어려운데.
엄숙함이 지나치면 이야기가 줄지. 물론 난 살아야 할 이유가 있어.
두 분의 뭐 이니시나 궁각이 이뻐야 조금 이 긁고 올 거예요. 카티아라서 체크를 슈호가 할 수도 있고. 어? 뒷라인 물러갈까요? 아 이게 최대한 이쁜 구도긴 했는데 아깝네. 확인이고요. 그럼 저희 밀어드릴게요 여기. 안 물리는 선에서. 어씨 아야 어우 데미지 씨. 무조건 오겠는데. 주변으로 빼고. 아 근데 이거 카티아 아... 따실 수 있나? 나이스. 아이고 저 피 때문에. 아...
이거라도 불러볼까?
아 이거 카티아를 내가 못 때리는데 팔이 짧아가.
경험도 있어.
아 잠깐만 씨. 가고 있긴 한데 나이스. 그래. 파티야 따야 되는데? 나이스. 아 주변이 없어가지고. 아 잘하긴 하셨는데.
비싸 스킬로 현재 상황을 살펴봐봐.
아 살리고 있어요? 되나? 나이스. 일단 제세동 뒤에서 킬 거라면 뒤에서 켜야 돼요.
どうや らわらわたちのことを妬んでいる輩がおるようじゃの。
켜야겠다. 됐다. 이거면 안 되거든요? 아야 녹이고 해야겠는데?
さすがはこのわら わが直々に選んだも の。
저 십오 초.
よくやっ た。
아 이거 들으면 꺼야 돼요? 올 것 같으면? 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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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끄는 게 맞아요. 이거 피 주는 것보다.
<laughs> うん。神祖のための捧げ 物がまた一つ増えたの。
네, 다시 켜야겠다. 아 근데 어차피 아 살리나 저거를?
お主のことじゃからの。
와 살린다.
信じて任せてもよいだ ろう。
씨씨 없으면 살릴 텐데. 어 나이스 살렸다.
さすが はこのわらわが直々に選んだもの。
대박. 오 와 아이장님 센스.
よくやった。
야 대박이다.
欲張りじゃ のう。
그냥 먼저 와 센스. 와 저거는 야 센스 대박.
思う存分楽しむがよい。これもこの わらわの剣道な のじゃ。
저희가 안 풀게요. 이거 이 초라서 또 터져 죽어요. 에 노노노노노. 아 된, 되나? 괜찮나?
よくや った。
제가 그냥 살게요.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今のは満足よ。
오 와 대박 센스.
방금 문석이 떨어졌어.
와 저거를 훅 뺏고
어서 가보자.
思 う存分楽しむがよい。
다시 본인이 키셨네. 와 진짜 소름 돋는 센스다.
神祖 に立ち向かったらどうなる。
와 대박. 살리는 건 다 보셨는데 와 대박이다.
あの者たちに思い知らせてやるのじゃ。
저건 진짜 경험이 와 대박이다. 확실히 이런 구도를 많이 봐야 돼요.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.
이게 딱 그냥 바로 구도를 보시네. 와 대박이다.
그중 하나를 알려줄게.
멋있다.
방금 문석이 떨어졌어.
오케이.
어서 가보자.
진짜 경험을 많이 해봐야 돼요. 확실하네. 네, 그니까요. 저도 하나 배워가네요. 이렇게 배워가는 게 또 좋은 거라. 맨날 얘기하지만 엠엠알이 높아서 좋은 거는 이런 배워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좋다. 겸손한 자세로. 한 팀 남았네요.
뭔가를 만들던 곳이었구나.
위클 팀일 텐데
빛나지는 않네.
되게 잘 싸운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저희는 이 팀 이긴 걸로 솔직히 뭐 최대한 이기면 좋지만 못 이기더라도 의미가 크다고 봐요. 이거 진짜 힘든 조합이었는데 저희가 지용이랑 구도 싸움 이끌어내갖고 이긴 거거든요.
좋은 곳이 나 같은 사람 만들지 말고.
진짜 억지로 사실상. 와 너무 잘 싸웠다. 아무리 봐도 좀 감동인 싸움이긴 했어요.
승리까지 앞으로 한 팀 남았어.
이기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싸움이긴 했다. 네, 그니까요. 홍신이 어 오케이 오케이. 아 끼셔도 돼요, 끼셔도 돼요. 오케이 오케이 good.
좋은 곳.
이것만으로 값진 한타라고 봐요 저는. 이번 판 진짜 너무 명장면이다 이거.
열.
성법이 남았는데 돈 생각하면 성법이 그냥 패스하고 저거 해야 될 수도. 블링크. 네, 그러니까 사출각이었는데 블링크 찍을게요 그냥. 근거리가 둘이라 포커 나오는 거. 아, 와, 템 왜 저래 저거. 피하고요. 아이고 그랩 상태신데. 아 위험. 이 팀은 다른 의미로 위험하네요. 템 왜 저래 <laughs> 잠깐. 심지어 루크님 방관이 아니라 그거예요. 탱 가셔갖고 좀 단단한데? 내가 좀 많이 때려야겠는데?
좀 걸었고요. 이거 에이든 좀 못하는 밀어버리고 그냥 과감하게 주변 믿고. 와, 이기나? 이기나? 피해 땡기지 말고. 와, 와, 우리 팀 너무 잘해. 고생했습니다.
よくやった。
와, 야, 이거를 이거를 이겼네요. 고생했습니다. 이거 살린, 셀라님이 못 긁으신 것도 있고, 와, 너무 잘했다.
내 무대는 잘 봤어? 사인은 다음에.
고생했습니다. 우리 팀 너무 잘한다 진짜. 고생했습니다. 야, 이건 이거는 진짜 감동의 판이네요. 확실하다. 고생했습니다. 너무 좋다. 예, 결론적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. 와, 그니까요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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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차게 했다. 그 힘든 구도를 이겨낸 게 그니까요. 아, 고생했습니다. 확인입니다. 그래도 와, 딜량을 <laughs> 넘으셨네. 제가 좀 많이 못 넣은 것도 있기도 한데, 아, 재밌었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